네 안녕하세요 웃깁입니다 오늘 좀 꾸몄죠? 오늘 학교에서 커리어 페어 있어가지고 그 회사들이랑 얘기하러 갑니다 아주 나의 스킬들을 뽐내러 가야지 그나저나 여기가 이제 저희 아파트 뭐 프린트 하는 곳인데 엄청 좋죠 엄청 저기 포켓볼 하는 데도 있고 너무 좋아요 여기 아파트 진짜로 아 허리가 좀 살이 빠져가지고 허리가 좀 커서 벨트 찼어요 원래 벨트 안 매는데 아 벨트 안 매는 게 이쁜데 좀 괜찮지 않습니까? could fair go, and You ready? Yeah, man. Let's do it. Looks cool. Did you go get a haircut today? Uh, no. no. I took a look at all the companies that hiring IT and also the international students. Mm -hmm. There are only four, company, four companies hiring international students. Really? Yeah. So okay. I think I'm going to only three companies. That, that's it for me. I mean, you can. It still be a good idea to like.

모료 그 좋은 기업들은 다 왔어 대기업들 아 진짜 다들 좋겠다 아주 어 나도 미국인이었으면 나도 미국인이었으면 지금 거의 한 회사 다섯 개 정도 Southwest 랑 HB 랑뭐 여러 가지 회사랑 얘기를 했는데 아 다들 너무 착하다 여기 진짜 여기서 일하고 싶다 다들 멋있다 어 다들 열심히 해 열심히 hey yeah. okay. we gotta we gotta stand like this business. busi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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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you like to make a deal this is going to be my thumbnail <laughs> <laughs> this is going, this, I'm gonna put this on my thumbnail I, re, I really like that that'd be really good yeah the first thing what I felt the difference from last year I was like really nervous when I got here the first time. Mm -hmm. i enjoyed this time to talk with the employees here got so many advices and all the people here are so nice to me and they are so welcoming mm -hmm. i don't know if it is because they are from american or they are from texas Do you think it is, be... is it because they are from texas or american um, in general probably most of the people here are from texas <sharp> now, 네, 쌤이랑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아주 오늘 알찼습니다. 너무 알찼어. 재밌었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우, 진 빠져. 어우, 확실히 저번 학기 갔을 때보다 여유가 생겼어. 스스로 여유도 생기고 이제 절박하니까 절박하니까 막더 얘기하려고 하고 나막 이런 기술 가졌다. 나 이런 성격이다. 얘기하면서 이 미국인여서 그런지 텍사스인여서 그런진 몰라도 다들 진짜 너무 나이스해. 진짜 이번에 미국에서 샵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뿐만이 아니라 또막 이런 걸 나눠줘. 이런 거. Why not? Of course. 어? 무조건 가야지. 이런 걸 나눠주는데. HB. HB에서는 이런 음식 이런 거, 과자 같은 것들. 이 정장 어떤가요? 잘 어울립니까? 저는 이제 좀만 쉬다가 나가야겠다. 다시 공부하러. 겁니다. 그또 한국 것도 지원해야 돼, 지금. 유학생의 좀 단점이 뭐냐면 면접을 못봐 한국에서. 그래서 지원을 못 하는 회사들이 엄청 많아요. 면접을 못 보잖아. 한국에서 봐야 되는데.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미국에서 잡을 못 구하면은 한국 돌아가서 몇 개월 정도 취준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사박스에서 친구 만나기로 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졸려 죽을 것 같아. 여기는 마이클이라는 친구고 굉장히 똑똑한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미국은 회사가 진짜 많다. 아 맞아. 이제 마이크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더잘 들릴 것 같아가지고 혹시 좀 이상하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인생에서 가장 좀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제 인생의 진로를 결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3개월 후의 최준혁 과연 어느 길을 가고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뭐 저랑 지금 비슷하게 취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포기하지 마시고 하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날 있겠죠. 네. 본인이 어떤 게 부족한지 잘 객관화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을 때까지 문 두들기는 겁니다. 네. 계속 두들겨. 계속. 네, 좋은 날 있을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